보이스피싱을 막아줘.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기는 경찰서인데요. 선생님 은행 통장이 범죄에 이용돼서 전화드렸습니다.
통장이요?
아, 네. 당황하셨습니까?
아니요, 당황 안 했는데요. 전 통장이 없거든요.
에? 통장이 없다고요? 아, 세상에 통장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전 부엉이라 통장을 안 만들어줘요.
부엉이? 장난치지 마세요.
당신 보이스피싱이지?
어?
당신이나 장난치지 마.
예, 들켰다. 끊어! 예.
응? 아, 여보세요?
아, 방금 따님이 크게 다쳐서 병원에 실려왔는데요. 당장 수술을 하려면 수술비가 필요합니다.
에? 아, 수술이요? 우리 딸 많이 다쳤나요?
네, 아주 위급합니다. 저 문자로 통장 번호 보내드릴 테니까 수술비 500만 원을 빨리 보내주세요.
아이고, 알았슈. 내가 바로 은행 가서 통장으로 500원 보내줄게요.
네? 저 500원이 아니라 500만 원입니다. 500만 원.
미안해요. 아, 잘못 들었네. 500억 보내드릴게요.
500억이요? 그렇게까지 많이 보내실 필요는 없는데 보내주시면 고맙습니다.
고맙긴. 뻥이야!
네?
야, 이 나쁜 녀석들아! 세상이 어느 때인데 누굴 속이려고? 응? 내 사위가 경찰이야, 경찰. 그리고 돈이 필요하면 일을 해서 벌어, 이 녀석들아! 까불고 있어. 여보시오?
아, 여보세요? 여긴 경찰서인데요. 전재수 씨 휴대폰인가요?
경찰이요?
네. 저 혹시 아까 보이스피싱 전화 안 받으셨나요?
받았지. 받아서 그 녀석 혼쭐을 내줬는데.
그 녀석들이 할아버지께 혼이 난 게 분했는지 할아버지 전화번호로 여기저기 사기를 치고 통장은 범죄 통장으로 신고까지 해버렸습니다.
에? 아, 뭐라고요? 그럼 저는 어떻게 되는 거죠?
통장 정지되면 돈을 못 꺼내시니까 즉시 저희 경찰서 계좌로 돈을 옮기시고요.
아, 예.
그리고 이 휴대폰으로는 전화하지도 말고 받지도 마세요.
예.
자칫 공범으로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이 빵정. 예.
아, 왜 안 받으시지?
누구한테 전화하시는데요?
외할아버지. 이상하네. 설마 무슨 일 생겼나?
그러면 외할머니께 전화드려보세요.
외할머니는 친구분들이랑 여행 가셔서 집에 안 계셔. 아, 아무래도 집에 가봐야겠다. 엉토키, 바둑이랑 집 잘 보고 있어.
네, 걱정 말고 다녀오세요.
차바둑, 코리리, 집 어지럽히면 안 돼.
<laughs>
아빠! 아빠, 어디 계세요? 아빠!
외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아, 집에 휴대폰 놓고 가셨어. 이러니까 전화를 안 받으시지.
아, 웬 호들갑이야? 에?
어?
언제 왔어?
아빠! 전화기를 놓고 나가시면 어떡해요? 전화 안 받아서 얼마나 걱정한 줄 아세요?
아, 그게 그 사정이 좀 있어서.
사정이요? 아빠, 그거 보이스피싱이에요.
아, 아니야. 보이스피싱 하는 녀석들이 나한테 복수하려는 걸 경찰이 막아준 거요. 아, 내가 바보냐, 그런 거에 걸리게.
그 두 번째 경찰 전화도 보이스피싱이라고요. 요즘은 사람들이 잘 안 속으니까 일부러 덫을 두 번 놓는다고 타니 아빠가 그랬어요.
어? 정말로? 진짜야? 어? 아, 내 돈.
여보, 난데 아빠가 보이스피싱에 속으셨어.
그렇다면... 응? 도와줘, 카봇! <laughs> 헬로 카봇!
나는 버디가드. 누군가를 지키는 보디가드. 자, 단 오늘은 누굴 지켜야 되지?
외할아버지 돈!
에?
외할아버지께서 보이스피싱에 속으셨거든.
이런, 서둘러야겠군. 어서 타라! 차탄 외할아버지의 돈을 지키러 출발!
여보, 지금 장인어른이 보낸 돈을 누가 찾았다고 해서 은행으로 가고 있어.
여보 부탁해. 범인을 꼭 잡아줘. 아빠가 많이 괴로워하시거든.
염려 마시고 이 사위만 믿으시라고 해.
저 녀석이다! 잡아! 안 돼! 어딜 감히 놓칠 수 없지! 검은 헬멧을 쓴 범인이 검은색 모터사이클을 타고 세로 숲길 쪽으로 도망가고 있다. 세로 숲길 앞쪽을 막아. 우리는 뒤에서 쫓아간다.
알겠습니다.
저도 알겠습니다.
어?
날 잡겠다고 얼마든지 잡아보시지.
그렇게 나온다면.
아, 부딪힌다!
천만에 Transformation! 좋다!
응? 응? 어디 갔지? 분명히 이쪽으로 왔는데.
난 어디 숨었는지 알지?
<laughs> 오늘 꽤나 수입이 짭짤한데? <laughs>
거기 서면 어떡해? 비켜! 위험해!
위험한 건 너희들이지. 이 보이스피싱 악당들아! Transformation!
로봇?
보디가드 플라즈마 포!
외할아버지 돈을 돌려줘요!
안 되겠다. 모두 도망쳐!
네 명이나? 이거 누구를 쫓아가야 되지?
고민할 필요 없어. 내가 친구 불러줄게. 헬로 카봇!
스피너블, 저 사람들을 잡아줘.
뭐야, 부르자마자 일 시키고 대신 일 끝나면 춤추고 놀아줘야 돼.
알았으니까 빨리 잡기나 해.
응? 자, 지금은 스피너블 타임! 나와라, 스피너! 스피너, 저 녀석들을 잡아! Oh yeah! 한 명 잡고.
차! 두 명 잡고!
자! 자! 친구도 돌고 나도 돌고 범인들도 돌고.
버디가드, 스피너블 최고!
이로써 차탄 외할아버지의 돈을 지켰다. 하하하!
아, 이 녀석들 어디로 도망간 거야?
차 형사님, 저기 앞에 좀 보세요.
응? 세상에 저럴 수가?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응? 응? 아, 장인어른, 예, 범인 잡았고요. 돈도 찾았습니다.
아, 그래요? 아이고, 우리 사위가 최고네, 최고. <laughs> 얼른 와, 내가 맛있는 마카롱 사줄게.
응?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뵙겠습니다. 마카롱? 언제부터 그런 걸 드셨지?
차 형사님, 이 범인들 누가 잡은 거죠?
그러게 말이야.
그건 비밀.